학생 같은데? 맞아, 아니야? 이씨, 안 꺼, 빨리 꺼, 빨리. 네, 빨리 빨리. 아니, 몇 학년이야? 담배 피고 있는데 오면 꺼야 될 거 아니야? 왜 안 꺼? 담배 뭐 와서 뭐 하게? 끄기 싫은데 이런 거 아니야? 그런 거야?
네, 저는
보면 끄라고. 여기 담배 봉투 빨리 주워. 왜 안 껐어? 일로 와봐. 왜 안 껐어? 얘기해봐.
아까워.
아까워서 다, 나 진짜.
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담배 피고도 안 끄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.
담배를 내가 오면 꺼야 될 거 아니야. 눈치를 안 본다는 거 아니야. 너 길거리에서 담배 핀다고 사람들이 뭐라고 한 적 있어, 없어? 없지? 그래서 나도 뭐라고 넘어갈 줄 알았어? 딱 봐도 너 학생인 거 딱 티가 나. 담배 피면 안 돼, 알았지? 그리고 또 하나, 안 끄는 게 제일 하나. 아니, 내가 화가 나는 게 봤으면 꺼야 될 거 아니야. 미성년자면은. 너무 아까워서 못 끄겠대. 그래, 붙이자마자 내가 나타난 거야. 그래도 꺼야지, 씨, 학생이면.
선생님 많이 봤는데 선생님 최고야.
아, 진짜로? 아.
아주 훌륭해요. 대통령 갑니다.
<laughs>
대통령 갑니다. 대구 오면 국회의원 해준다.
저는 쓰레기를 줍고 다닙니다.
됐다 하거라. 니는 집에 가거라. 집에 가거라.
상처받는 거 아니지?